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대표입니다. 자, 오늘 쓰레스홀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쓰레스홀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세력이 들어왔다가 일부 이탈된 흔적들이 보인다라 그랬거든요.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렸던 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쓰레스홀드의 고래 세력들의 지갑을 트래킹을 하면서 어디에서 어디로 돈이 이동을 했는지 그런 부분들까지 파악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핸들링 자체가 얘는 지금 미친 듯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세력이 아니라 진짜 미친 작정한 세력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거래대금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도 최대 거래대금이 빵 하고 들어왔단 말이야. 지금은요 여러분, 세력들이 함부로 입성하기 쉬운 시장도 아니고 비트코인이 상방이냐 하방이냐 결정되는 것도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일단 이티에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티에프가 베팅 시장은 일월 십일이라 그랬어. 근데 지난번 일월 삼일에는 이게 또 거절됐다, 뭐 reject 됐다 라는 그런 루머, 찌라시가 돌면서 비트코인 오천사백만 원까지 박살났었죠. 근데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지금 이티에프 승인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계속해서 나오는 소식들은 있어. 미국 에스이씨가 이틀 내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서류 승인 전망한다라는 내용의 기사와 에스이씨 현물 이티에프 승인 유력 신청서 아홉 건 외부 공표, 이런 내용의 기사들이 쏟아지면서 아 이제 진짜 이티에프가 다가왔구나라는 기대 심리가 너무나도 많은 상황인데, 비트코인과 알트 차트를 보시면은요. 자, 먼저 비트코인은 육천이백만 원, 하나로 육천이백만 원까지 레벨업을 해준 상황인데 알트코인 시총 차트로 보면 밀리면서 버텨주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바라보셔야 되냐면 코인 시장 자체가 상방이냐 하방이냐 이거를 따지기에는 차트적으로 무의미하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딱 승인이 됐을 때 고가권에 있는 매물들이 출회될 수 있는 가능성 또는 기대감 소멸, 재료 소멸이라는 내용으로 시장에 단기적인 매물 출회가 있을 수도 있다란 말이에요. 이렇게 빅 이벤트를 앞뒀을 때는 보통 큰 손 세력들이 움직이는 게 쉽지 않거든요. 비트코인이야 뭐 바로미터가 되기 때문에 들어올 수는 있어. 근데 알트코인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알트의 세력들은 비트의 동향을 보고 움직인다. 그러니까 한 발 조금 느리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는데 지금 쓰레스홀드는 어때? 그렇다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유의미한 차트를 만들어 간다라는 거죠. 거래대금도 너무나도 수상한 부분이 뭐냐면 시월달 코인이 바닥을 딱 잡으면서 좋아지는 분위기가 형성됐을 때 그때보다 더한 돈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더 들어왔다는 건 시월달 상승보다 더 확실한 그런 의도를 가지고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코인 세미 불장 그 이후로 최고 고점을 찍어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여기서 이천이십삼 년의 고점을 뚫으러 영차영차 하러 갈 겁니다. 지금처럼 좀 혼탁한 시장에서 세력들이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다라는 건 쓰레스홀드를 제대로 한탕 해먹겠다라는 소리겠고, 제가 이거 계속해서 지갑 주소 트래킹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디에서 어디로 돈이 이동을 하면서 얘네들이 유의미한 신호를 받는지 checking을 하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 지금부터 대응만 잘 하시면 쓰레스홀드에 아무리 고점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본전 탈출은 물론이거니와 수익 마무리까지 가능하다는 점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세력들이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에 너무나도 좋은 이슈들이 많습니다. 자, 먼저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지갑을 가진 고래 세력이 지금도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돈 많은 이런 고래들이 바보라서 비트코인이 고점인데 담을까요? 아니에요. 얘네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어떤 답을 알고 있냐면 코인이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거라는 그런 답을 알고 있고, 우리는 이렇게 답을 알고 있는 세력만 뒤따라가도 같이 돈을 벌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재료 소멸로 작용한다고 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이거는 단기적인 출렁임일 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중기적인 재료가 너무 많죠. 일단 계속해서 카운트다운 되고 있는 반감기라는 이슈, 더불어서 오월과 유월에 있을 미국 금리 인하라든지 또한 미국 대통령 선거, 이런 모든 갖가지 호재들이 우리 코인 시장에 기다리고 있고, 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끝났어? 그럼 이제는 이더리움 이티에프예요. 이게 백 퍼센트 되면 이것 또한 백 퍼센트다. 그러니까 코인이 휘청이고 단기적으로 바람이 불어도 여러분들 겁먹으실 거 전혀 없고요. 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따라서 수천 퍼센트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이 많은데, 쓰레스홀드 상방으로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작은 코인이죠. 특히 주봉으로 봤을 때도 과거에 얘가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무려 삼백이십 원을 돌파했었던 그런 코인이고 현재가 어디죠? 사십사 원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다 발라먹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절반까지만 상승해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단순히 차트, 시황 이런 부분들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의 힘이 제일 중요하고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알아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률과 승률 자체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눌리는 거 세력의 장난질이기 때문에 이 장난질에 뒤통수 맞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 목표가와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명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제가 넣어놨으니까 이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바닥 코인까지 여러분들 보너스로 수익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코인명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